가장 또 피곤한 목요일인데 어, 자기 하루를 포기하지 않는 것들이 보여서 어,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예전에 직장 생활도 하다 보면 돈은 벌어야 되니까 그러면은 늦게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때그때 채워야 될 것들이 있는데, 그래서 일 마치고 나면 이제 시간이 뭐 열 시, 열한 시 이렇게 되면 어, 집 앞에 놀이터에서 서킷 거기서 그냥 섀도우 때리고 그거 채워서 시합 계속 뛰어야 되고, 저는 그런 마음이었던 거고, 어, 다른 거 다 떠나서 그냥 나의 하루를 포기하지 않으려고 각자 또 목표가 있잖아요. 그 목표를 채워나가는데 도움이 되고 보탬이 되고, 혹은 뭐 그게 아니더라도 담아놨던 것들을 비우려고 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잘 흘려보내는 게 되게 중요한 거다. 하루 일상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을 거고, 또 올 수 있는 부분들도 어떤 믿음이 없으면 사실 쉽지 않잖아요. 이 시간에 늦게 가서 괜히 눈치 보이고 혹은 또 민폐될까, 운동량을 채울까 이런 고민들을 하실 거지만, 그런 마음을 우리가 또 살피는 문화가 있고 그 정도 수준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면 또 끝나고 또 좀 더 채울 수 있고, 여러분들도 각자의 자기의 강인함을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 수고스러운 하는 거니만큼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.